네, 자, 여러분 에이치엘비가 주초반에 좀 낙폭이 있는 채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음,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뭐가 어, 실망이 됐을까요? 결국 이제 오월 삼십일일까지이다. 막 이런 어떤 그 프레임, 네, 있던 프레임이 있었는데 이 날짜까지 뭔가가 이제 밝혀지질 않으니까 거기에 따른 실망감이 나타난, 네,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어, 장중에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그 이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아, 이아이알이나 씨알엘에 대한 사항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막 이런 예상을 미리 드렸지만은 결국 이제 그렇게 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 오늘은 말이에요. 제가 여하튼 아까 그 장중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아, 일단 에프디에이하고 미팅이 일단 중요합니다. 그죠? 네, 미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미팅의 타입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뭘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미팅 타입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 것이고, 그리고 엘레바 대표가 얘기했던 기사를 다시 한번 좀 살펴볼 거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그 궁금해하는 씨알엘도 씨알엘이지만 이아이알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언급을 드릴 거예요. 네, 이 이아이알은요, 유월 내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네, 그거는 그냥 뭐, 어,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규정에 입각해서, 그리고 대웅제약의 사례를 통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는 게 오늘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건에 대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잘 경청하셔서 네, 매매에 상당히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부터 이제 드리는데, 음, 어, 역시 이러한 그 어떤 그 재료나 사안은 갑자기 나오기 때문에 네, 여러분께서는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셔서 보완을 하셔야 됩니다. 네, 긴급 상황에 따른 소식을 계속 받으셔야 돼요. 네, 에이치엘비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지금 그 제가 장중에도 말씀을 드렸던 기사는 잘 아실 겁니다. 여기에 어느 정도 그 에이치엘비의 입장이 함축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사인데, 음, 결국 우리가 주말에 어떤 씨알엘을 항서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아, 그런 것보다도 미팅을 통해서 클래스 일, 이 등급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미팅 일정이 중요합니다. 에프디에이하고 칠월에 미팅을 할 가능성이 높다. 막 이렇게 엘라바 정 대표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네, 물론 회사의 얘기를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나와 있는 여러 건의 재료들 중에서는 회사에서 얘기하는 것을 그래도 신뢰를 어느 정도 해야죠. 음, 그래서 이 칠월 미팅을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씨알엘 수용했을 경우에 사십오 일 이내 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이런 정도의 전망을 정 대표가 이제 한 거고요. 어, 보완이 간단하면 팔월에 재허가 신청, 그리고 클래스 원 해당 시 이 개월, 클래스 투는 육 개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비모 inspection은 발목을 잡지 않을 것으로 생각한다. 네, 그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 좀 보시면 씨알엘 수령 시 사십오 일 이내 미팅 타입 A라고 나와 있죠. 어, 이게 타입 A 미팅하고 B 미팅하고 C 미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여기 제가 참고로 메모장을 이제 올렸어요. 네, 요걸 한번 보시면 에프디에이하고 미팅은 에이비씨로 세 가지 미팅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타입 A 미팅이라는 것은 에, 임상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신청하는 미팅인데, 음, 이를 해결하고 철회해서 다시 재개하고자 할 때 신청하는 미팅, 이렇게 돼 있어요. 타입 B 미팅은 가장 일반적인 미팅, 조언을 듣고 준비를 하고 참고로 하는 미팅 성격. 그리고 타입 C 미팅은 A, B에 속하지 않는 모든 유형 미팅, 특별한 경우 신청하는 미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정 대표가 타입 A라고 얘기를 일단 했죠. 예, 정 대표가 타입 A라고 일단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이 위쪽에 이거에 해당되는 거다라고 봐야 될 것이고, 여기 밑부분에 보시면 보완이 필요한 경우에는 타입 A 미팅, 재임상이 필요한 경우는 타입 B 미팅, 미팅 성격이 맞지 않으면 반려하기도 한다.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보완이 필요해서 하는 타입 A 미팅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그죠? 네, 재임상이 아니죠. 예. 지금 그 단계의 미팅을 얘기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리고, 어, 주주 입장에서는 씨알엘 보완사항을 좀 빨리 확인하고 싶고, 그리고, 어, 클래스 원인지 투인지 네, 등급을 좀 빨리 알고 싶은데 이 건에 대한 것이 좀 늦어지니까 아, 좀 많이 애가 타시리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단 그 어떤 그 규정이 있고 그 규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진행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예, 예전에 진 회장이 뭐 오월 삼십일일 얘기를 해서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이 급해진 그런 측면들도 없지 않다고 봅니다. 네, 하지만 아, 지금 현재는 예, 이러한 일정 하에 진행되고 있고, 승인, 승인이 지금 뭐 허가가 어려운 게 아니고, 예, 보완사항, 네, 보완하면 이 여기 나와 있는 스케줄대로 진행이 돼서 예, 빨리 될 수 있고 조금 늦게 될 수도 있고 뭐 그 차이다. 뭐 그 정도로만 그냥 생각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죠? 음, 일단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실 뭐 이아이알이 발행된다고 했는데 도대체 이아이알이 언제 나오는 거냐, 이걸 우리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요 그림을, 아, 요 표를 한번 네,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에프디에이 규정에는요, 네, 요런 건의 문서가 있어요. 실태 조사가 완료되면은 실태 조사서 작성하고, 여기 보시면 미국 에프디에이의 경우는 실태 조사, 조사 실시 육 개월 이내에 이아이알을 발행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떤 등급을 받았는지는 아직 확인이 되고 있진 않지만 대개 브이에이아이 이상이라고 보긴 보는데, 이 이아이알은 유월 달 내에 발행될, 예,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거는 왜냐하면은요, 그 실태 조사 실시 육 개월 이내에 예, 이를 발행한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전에 음, 에이치엘비에서는 항서제약이 십이월 달에 실사를 했다, 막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그죠? 예. 근데 일, 이월 달에 이아이알을 받는다고 했지만, 아, 이게 지금 현재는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볼 때는 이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이를 발행하는 거니까 유월 중 언젠가 이 이아이알이 발행이 될 거다. 자, 이게 팩트가 아니냐. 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싶어요. 네, 여기 규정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네, 이아이알은 유월 일일, 오월 삼십일일이 아니라 유월 중에, 유월 중까지 발행이 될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 이때가 기한이잖아요. 육 개월 이내에 이를 발행한다고 했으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아이알은 유월까지 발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놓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씨알엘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윤곽을 잡고 있잖아요. 여하튼 미팅을 해야 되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고, 그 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냐면 또 사례가 있습니다. 과거에 그 대웅제약 나보타라고 있죠. 이 나보타 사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나보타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일부터 십칠일 사이에 실사를 진행을 한 거죠. 그죠? 네. 그로부터 육 개월 후인 오월 달, 네, 오월 달에 이아이알을 발행을 받았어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게 딱 육 개월이죠. 네, 딱 육 개월 만에 이아이알을 발행을 받았다 이겁니다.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엘레바, 저, 이, 항서제약 같은 경우도 유월까지 이아이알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논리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네. 일단 그래서 EIR 문제는 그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좀 필요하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죠? 네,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해 보십시다. 여기 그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브이에이아이 등급을 획득을 했죠. 네, 그렇게 일단 생각을 정리를 해 놓고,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유월 중에 이아이알은 나온다. 네, 요거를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보자. 어, 그리고 에프디에이 미팅, 네, 요거는 칠월 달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 게 엘레바 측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요 두 가지만 일단 생각을 하자 이거예요. 네? 딴 거 엉뚱한 거 어, 자꾸 프레임에 갇혀서 생각할 필요가 없겠고, 타입 A 미팅으로 결국은 이제 진행이 될 것이고요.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앞으로 상황을 좀 보시는 게 낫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에프디에이하고의 미팅에서 facility 부분, 네, 이 부분이 진짜 마이너한 건지, 네, 이 여부를 우리가 또 확인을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재신청을 할 거 아닙니까? 재신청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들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앞으로 점검을 해서 가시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가로 보면은 어, 뭐 연 삼 일째 내리고 오월 삼십일일까지 뭐가 나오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안 나오다 보니까 네, 이런 하락파를 며칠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하락파의 깊이가 아주 깊거나 뭐 이전 저점을 깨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수하면서 외인기관이 팔게 만드는, 네, 그런 안 좋은 상황도 아니다 말이에요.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네, 따라서 이제 이전에 이 저점은 여전히 이제 유효한 것이고, 네, 여기에 어디서 이제 딱 들어 올리면서, 네, 다시 한번, 네, 재료에 따라서 주가가 위쪽으로 솟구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것은 승인이 지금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승인이 어려운 게 아니라 승인을 하는데 필요한 절차를 이행해 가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여러분 주가는 육 개월 선행하잖아요. 그죠? 네, 육 개월 선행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결국 에이치엘비가 뭐 최장 육 개월 이내에 클래스 투 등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육 개월 정도 기간 동안에 결국은, 어, 어떤 승인을 획득을 한다고 한다면 주가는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클래스 원이든 클래스 투든 클래스 원은 이 개월, 그리고 클래스 투는 육 개월이라고 하지만 그 전에 이제 뭐 저, 준비 절차가 뭐 몇 달 이제 지나가잖아요. 그냥. 그죠? 몇 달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클래스 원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육 개월 이내에 결정이 날 것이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고 육 개월 이 전에 선행하는 게 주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는 오를 수 있어요. 그죠? 하지만 이 클래스 투 등급이라고 한다면 육 개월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경우는 실제로 뭐 준비 기간이라든가 이런 걸 따지다 보면은 뭐 구 개월 내지 뭐 십이 개월 이렇게 걸릴 수도 있는 거니까 클래스 투라고 한다면 조금은 시간이 걸리겠죠. 주가가 올라가는데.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만일 클래스 원 등급이라고 한다면 이러다가 좋은 모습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있다. 클래스 투 등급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어, 이 등락 과정이 좀 필요하겠죠. 그런 연후에 이 번 코스로 갈 수 있다. 예, 생각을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예, 물론 이런 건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변수가 제가 말씀드린 것에 변화를 항상, 예, 갖게끔 변화가 오게끔 전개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예, 계속해서 정보를 빨리 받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아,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예, 그래서 제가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문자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끝까지 케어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많이 좀 힘써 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볼게요. 아시겠죠? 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대박 매매 한번 하십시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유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월 달이죠. 네, 오월 달. 네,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어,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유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음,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아, 사만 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쓰리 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쓰리 바닥을 딱 찍고 막 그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아, 보여드렸고, 이, 이 종목은 한 네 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건과 관련해서 보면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육백삼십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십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네, 그래서 어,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오십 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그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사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십칠억 달러로 무려 십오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사억 이천오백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이백오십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음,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어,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남고 많고, 어, 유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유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오월 달이나 유월 달, 늦어도 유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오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어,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에이에스 예, 바로 나갈 거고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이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에이에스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아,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어, 이 좋은 기회 예, 여러분 어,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